되게 시원하다.
응.
자, 뒤에 봐볼래요? 대박이야. <laughs> 안녕.
갈게.
응. 카메라 좀 챙겨줄래요, 부인?
무슨 카메라?
저기 있어요, 밖에. 들어오세요.
아! <laughs>
<laughs> 아이고, 발 아파?
됐다.
어때요?
좋아요.
피자 깔아보자. 피자. 맛있겠다. 우와, 이것이 피자다. 피자와 바다군요.
응.
음. 먹어볼까?
응. 샐러드랑 마실 꺼낼 수 있어요?
어. 응.
나 젓가락이 없네.
<laughs> 젓가락이 없군요.
아!
<laughs> 젓가락이 없다. <laughs>
<laughs> 그냥 피자만 먹자.
괜찮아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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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왜?
손으로 먹으면 되잖아. 손 씻었잖아요.
근데 햄프씨 때문에.
Hemp seed 코로 흡입하면 되지. <laughs> 얹어서 먹으면 되겠다, 그지?
음.
됐어? 아이고, 잘 먹네.
음. 음.
짠. 음, 맛있어.
음.
음. <laughs> 샐러드 피자네, 그지?
음.
맛있어. 너무 맛있어서 사실 지금 바다가 안 보여.
나도 바다 안 보고 있어.
음,
이걸 다 먹으면 바다 보일 것 같은데?
맞아. 음.
<laughs> 재밌다.
근데 진짜 좋다. 왜 이렇게 편하죠? <laughs> 진짜 편하지?
응.
<laughs> 아, 이 고급 토퍼가 차 안으로 들어오다니.
아휴.
<laughs> 아이고 편해.
진짜 편하다.
그지?
음.
으, 편해. 이게 하늘이 회색이잖아.
음.
화이트 그레이잖아요.
음.
바다는 블루 그레이, 흙은 흙 그레이.
어디가 블루 그레이예요? 블루가 안 보이는데요?
응?
<laughs> 다 그레이야.
Gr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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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ray.
<laughs> 어, 이거랑 똑같아.
어머, 바다나 트레이닝복이나 색깔이 똑같네.
음. 음.
그랬죠?
음.
너무 좋다, 그지?
음. <laughs> 에이에스엠알이에요?
에이에스엠알이야?
어, 예뻐라.
와, 맛있겠다. 어, 냄새 진짜 좋아.
어, 안 돼!
어.
떨어진 거 빠고.
아. <laughs>
<laughs> 어, 예뻐.
와.
음, 맛있겠다. 아, 오빠 손에 봄이 왔어요.
오케이.
이야.
색깔별로.
음.
와, 근데 이게 색깔이 카메라로는 약간 구분이 잘 안 되긴 하는데 다 다르네.
음. 아.
와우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하나씩 먹어야지.
<laughs> 아, 빨간색부터. 음.
맛있다.
음. 음. 쫀득쫀득하잖아.
음, 쫀득, 쫀득, 쫀득.
쫀득쫀득, 쫀득쫀득. 응.
음. <laughs> 왜?
발가락이 왜 이렇게 쪼글쪼글하지?
어디 봐요?
발가락이 너무 쪼글쪼글해. 주름 졌어. 늙었어.
발가락에 뭐 발랐네? 새끼발가락 한번 볼까?
<laughs> 아, 왜 그래?
<laughs>
프라이버시.
와, 비가 더 오고 있어.
와, 내가 좋아하는 노래예요. 괜찮은데 바보 같은 날 눈물이 날까. 원래 이 그 박조은 아저씨가 부른 걸로 하면 바보 그게 목을 긁어줘야 돼.
<laughs> 바보.
응. 같은 날.
<laughs> 맞아.
<laughs>
정말 많은 사람들이 불렀다, 이 노래.
음.
귀여워.
오빠가 쓰담쓰담 해줄 때마다 페퍼로니 냄새가 나요.
아, 향긋하네. 진하네.
<laughs> 내 이마에서 페퍼로니 냄새 나는 거 아니야?
음. <laughs> 페퍼로니 보임.
<laughs>
피자 보임.
페퍼뿌이.
음. 뭔가 빗방울 진짜 이쁘다, 근데.
응.
예뻐. 와. 오, 마음에 들어요.
음.